부산 중심 연제에 불어온 봄바람.
오랜만에 봐서 반갑습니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고 그 간단하게 자기소개.
예. 어, 저는 올해로 십 년 차 어, 초등학교 어린이들 방과후 한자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정자라고 합니다.
음, 몇 학년 지금 하고 있어요?
전 학년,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전학 수업이 많겠네, 그럼.
토요일은 이제 문화센터.
아, 문화센터에서 수업하시고.
예, 토요일은 제일 바쁜 날.
아, 진짜.
예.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laughs>
그럼 걷는 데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걸어갈 거예요?
법원을 타고 저 교대로 넘어가요.
음, 음. 그러면 한시?
한시. 예.
음,
저는 수업 중에 아이들한테 한시를 좀 많이 읽어주거든요.
음, 음.
예. 또 퇴계 이황 선생님.
이 퇴계 이황이요?
예.
음, 산책하러 가자.
가실까요?
응. 음.
예.
그래요?
네.
어.
네. 우리 엄마가 올해 여든셋이시거든요. 근데 책을 좋아하세요. 요즘은 이제 읽는 책이 나태주 선생님 시집을 읽고 있거든요. 이제 한참을 읽다가 불러요. 가면은 눈물이 글썽글썽 해가지고 막 이 시를 어루만지세요.
음. <laughs>
어루만지면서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제가 또 읊어드려요. 그 시를 다시 소리내어 읽어드리면 이제 둘이서 울다가 웃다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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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시들 때문에. 그러면 그때 우리 아버지가 옆에서 다 보고 계시다가 아이고 울보 모녀들 낳다 이렇게 놀리시다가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오셔가지고 엄마 등을 따뜻하게 그냥 토닥여 주시는 거예요.
음, 음.
그때 보면 아, 두 분의 사랑이 너무 커서 저 역시도 막 이 사회생활 하다가 이렇게 막 쪼그러져 있던 마음들이 말랑말랑해지는 거예요. 그때는. 음.
좋다.
네.
좋으신 부모님이네요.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사람도. 오늘 읽어드릴 한시는 조선때 문신이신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감춘입니다.
음.
느낄 감, 봄춘. 봄에 대한 감흥을 주체를 못해서 아마 이 시를 쓰시지 않으셨나 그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춘, 퇴계 이황, 세초 생유체하고 가수 산방원이라.
가느다란 풀들은 그윽한 섬돌에서 나고 아름다운 꽃나무 향기로운 동산에 여기저기 흩어져서 피어나네.
음?
행화우전희 하고 도화야래번이라. 살구꽃은 비오기 전 여기저기 드문드문 피어나고 복숭아꽃 밤이 오기 전 무성하게도 피어나는구나. 홍행향설표하고 호리언해번이라. 붉은 앵두꽃 향기는 눈처럼 흩날리고 하얀 명주 같은 자두꽃은 은빛 바다처럼 출렁이네. <laughs>
좋습니다.
이것도 이 느낌도 자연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자연을 잃어버리면 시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네.
그 그림이 다 그려지잖아요.
네.
음,
<laughs> 우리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어, 힘들었죠.
네, 그러니까 좀 희망적인 걸 많이 소개하고 싶었어요.
음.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진짜 좋다.